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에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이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7번째 열매가 있는데 그 열매가 바로 충성입니다. 충성이라고 하는 단어를 원어로 살펴보게 되면 피스티스라고 하는 헬라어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에도 사실 충성이라고 하는 말, 이 피스티스가 두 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2절에 그리고 5절에 이 신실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개역 성경에는 충성으로 되어 있어요. 성경에서는 과연 이 충성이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에 충성이 들어간 것을 볼 때에 충성이 왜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성령의 열매인 이 충성으로 열매 맺는 믿음의 삶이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충성의 열매를 맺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보상하시고 어떤 복을 내려주실까요? 첫 번째로 충성이란 예수님과 함께 나의 믿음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3장 1절에 보시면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이건 그냥 이름을 불렀다는 것이 아니라 이 부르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참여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안으로 들어가서 같이 참여하고 같이 만들어내는 걸 의미합니다. 나의 가정, 나의 일터, 내가 살고 있는 나의 삶의 자리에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라고 하는 거죠. 사람이 사는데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는 불안불안하게 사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과 우리들 사이에 믿음이 있지만 그래도 불안한 마음들, 이것을 어떻게 다스리고 어떻게 이것을 넘어설 것인가 하는 그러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불안의 시대, 이 불안정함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신실하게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셨던 우리 주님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특별히 1절 말씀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할 때에 깊이 생각한다 라고 하는 것은 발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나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돕고 계시고 나와 어떻게 함께하고 계신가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끝까지 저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그 자리를 지켜내셨기에 영광스러운 거룩한 구원의 십자가가 됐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지켜내십시오. 여러분의 자리를 지켜내셔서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매일매일 새롭게 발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충성이란 하나님과 거룩한 크레딧을 쌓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충성이란 확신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충성의 사람, 신실한 사람으로 우리 예수님이 나오고 모세라고 하는 지도자가 나오죠. 모세가 보여주었던 것은 끝까지 그의 인생 80까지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고 충성의 사람으로 살았다는 겁니다. 신실하게 충성스럽게 살자 하나님은 그에게 두 가지 복을 주셨는데 그 첫 번째 그 복은 가정을 세워주셨고 또한 가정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두 번째로 영적인 지도자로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집을 세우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는 복을 내려주셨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신뢰하며 사는 그 훈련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충성이라고 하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충성이라고 하는 말로 크레딧이라고 하는 말이 사용이 됩니다. 모세는 80세 이후에 120세가 될 때까지 40년 동안 하나님과 거룩한 크레딧, 거룩한 신용을 쌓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한 사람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이 하나님과의 거룩한 크레딧을 쌓아갔을 때에 그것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어 있고 가정과 자녀들이 형통케 되는 복을 전달해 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불안과 염려가 아닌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신실하게 충성되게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면 할수록 하나님이 거룩한 크레딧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정말 그 놀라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복을 내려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